한동안 놔놨다가 정말로 숙성이 제대로 돼서 판매해야 될 때 해야 그게 제대로 된 가치를 받는 게라.
그럼 우리 여기서 만드는 술은 찹쌀, 그다음 누룩,
쌀, 누룩, 세 가지, 물, 요 좋은 물.
예, 물하고 감채 일반 쌀하고 찹쌀하고 그 비율이 있을 것이고 그 누룩이 있을 것이고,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지금 현재 이게 들어가는 거는 잣나무.
그렇지. 그 전나무는 이거하고 관계없고, 그건 아직 허가 상태가 안 돼.
아, 잣나무는 아, 예, 잣나무는 예, 그거는 뭐 예, 일반 첨가물이니까 그거는 할 필요 없고.
그거는 이제 요거 좀 해놔놓고,
100% 진짜 우리가 쌀 누룩 찹쌀로 띄어가지고 만드는 술이다, 그죠?
쌀, 누룩, 찹쌀. 그렇지.
증류주다, 그죠? 야,
그 누룩도 여기서 만들어가지고 한다고.
야, 이게
이게 힘이 들고 막 그래서.
원래 인삼과 누룩이 원래 또 알아준답니다.
그럼.
인삼과 누룩이 원래 약 누룩으로서 그럼 누룩 인삼가에서 별도로 만듭니까?
그럼.
그럼 여기서 누룩 띄우고.
여기서 만들어요. 그래서 저 위에 황토방에서 만들어가지고.
누룩은 만드는 시간은 한 기간은 얼마 정도 걸립니까?
이 3주인데, 3주를 이제 막 뒤집고 엎고 뒤집고 엎고 이래가지고는 그걸 이제, 뭐 한 두 달 이상 지나야 햇볕에 말리고 막 그 어디 그 이슬도 맞추고 이래서 막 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이제 막 안에 미생물들이 활성화가 되거든.
3주.
그 누룩이 제대로 되니까 뭐 한 두 달 이상은 걸리지. 누룩을 제대로 되려면. 그 최고 그 발효의 정점이 술 아닙니까?
예.
그게 기다림이지. 그 기다림이에요. 그게 너도 뭐 최소 145일의 기다림이지.
145일. 제목 나왔다 갈리.
최소
최소 140.
145일 기다림이고, 오래되면은 저기 한 6개월만 되면은 향이 나. 그 뭐 이렇게 아주 열대 과일 향, 아주 맛있는 향이 난다.
예.
복숭아 향 같은 거. 그게 최고로 좋은 술인데 그 과정을 못 거치니까 그냥 쓰고 달고 맵고 막 그런 맛이 난다. 술을 많이 마시긴 했지 뭐 사실은 뭐 내가 술을 한 건 오래되진 않았어요.
이번에 이제 그렇게 많이 이제 관심 갖고 이걸 해야 되겠다 싶어서 하신 10년 동안
관심은 많았지 이제. 한 10년 정도. 그 전에 이제 막 많이 알아도 보고 다녔었어. 뭐 식약청이고 어디 허가를 한번 내볼 기라고. 근데 아 그럼 뭐 내가 그 저 양조전 양조는 다 다녀봤어.
전국을 다 다니시다.
술이 건강한 술만 만들면은 좋은 약이 되는 긴데 그게 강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지. 건강한 술을 만들어 보자. 좋은 사람들이 술을 어차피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뭐 먹되 좋은 약이 되는 술을 만들어 보자. 그런 취지로 출발한 거예요.
이거 무슨 물이에요?
누룩 수복한 거예요.
아, 누룩.
그래서 수복해서
덧술할 때 이제 누룩을 물에 풀어놔야지 효모가 활발해지거든요.
아.
그래가지고 누룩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넣는 거예요.
아버지한테 기술은 다 배우셨어요?
예.
어느 정도까지?
올해가 4년 차인가? <laughs>
4년 차도 이렇게 아버지를 뛰어넘지 못하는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? 그건 뭐예요?
열정을 못 뛰어.
아, 열정.
<laughs> 아버지 열정을 못 뛰어넘어요. <laughs>
아,
한 달 조금 더 지났는데 아주 뭐 이렇게 노란 빛이 나는 게 제일 잘 익은 기거든 술이.
술이란 뭐다?
술은 약이다.
아, 약이다. 에,
만 가지 약이 어떠면 술이다.
술이다. 술 많이 먹어라.
많이 먹으라는 게 아니고 <laughs> 내 적절하게 내 몸에 맞게 약으로 먹으라는 얘기.